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국내 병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온라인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또 적지 않은 병원들이 환자 개인정보 관리에서 소홀한 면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가 밝힌 이천이십 보건의료정보화 실태조사 자료에 따르면 조사에 참여한 전국 병원 오백칠십사 곳 중 팔십일 점 구 퍼센트가 환자 편의를 위한 온라인 진료 예약 서비스를 도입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환자의 개인정보 파일을 삭제하기 위해 솔루션을 설치한 곳은 육십오 퍼센트 수준에 그쳤으며 사십일 점 팔 퍼센트는 해커의 침입 통로로 활용되는 외부 상용 이메일에 대한 보안 조처도 미흡했습니다. 한편 병원을 옮길 때 진료 기록을 다시 내야 하는 불편을 덜기 위한 의료기관 간 진료정보 제공은 전체 병원의 육십칠 퍼센트에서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정기적인 운동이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도와 사망률을 감소시킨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연세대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심장내과 연구팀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육천여 명과 대조군 십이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빨리 걷기나 자전거 타기 등 중강도 이상 신체 활동을 하면 감염 위험도가 십 퍼센트가량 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중강도 이상 신체 활동은 코로나십구 환자의 사망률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낮췄다며 감기, 독감 같은 기존 감염뿐 아니라 코로나십구 예방 관리 차원에서도 정기적인 운동이 큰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노인의 변비는 단순 소화 문제를 넘어 평소 알아차리지 못했던 신체의 노쇠 신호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와 소화기내과 연구팀이 만 육십오 세 이상 천여 명의 자료를 분석해봤는데요. 건강한 노인의 경우 변비 환자가 사 점 사 퍼센트였지만 노쇠한 노인에서는 그 비율이 십팔 점 오 퍼센트에 달해 사 점 이 배 더 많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노인 변비 환자들은 보행 속도나 악력 저하, 몸무게 감소 등 노쇠에 해당하는 비율도 일 점 칠 배까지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최근 활동량이 줄어 변비가 생긴 노인도 늘었을 것이라며 이는 노쇠의 신호일 수 있는 만큼 부모의 배변 횟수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지혈증 진단을 받은 환자에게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스타틴이라는 약물을 바로 투여하면 심뇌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대 서울병원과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공동연구팀이 고지혈증이 있는 성인 만 천여 명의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진단 후 육 개월이 지나 스타틴을 복용한 환자는 육 개월 전에 복용한 환자에 비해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일 점 이사 배 증가했습니다.
진단 육 개월 전에 스타틴을 썼더라도 복용을 이어가지 않고 중단하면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일 점 칠일 배 커졌습니다. 연구팀은 고지혈증 환자는 되도록 빠른 시간 안에 스타틴을 지속적으로 복용해야 심뇌혈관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됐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안면 마스크 착용이 얼굴 피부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중앙대병원 피부과 연구팀은 건강한 의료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한 분석에서 마스크 착용으로 노출되지 않는 양 볼과 코끝은 노출 부위인 이마나 미간에 비해 수분 손실량, 피부 홍반, 피지 분비량 등이 모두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변화는 마스크 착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커졌고 또 수술용보다 보건용 마스크를 썼을 때 변화 정도가 심했다며 이번 연구가 마스크 착용으로 일어나는 피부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근거 자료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보통 식중독은 여름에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지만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봄철 역시 식중독 환자 발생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보통은 예방 차원에서 음식을 뜨겁게 끓여 드시곤 하죠. 그런데요, 음식을 끓이면 식중독으로부터 무조건 안전할까요? 아닙니다. 한번 끓였던 음식이라도 실온에 방치하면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식중독, 이름이 길기 때문에 줄여서 퍼프린젠스 식중독이라고 얘기할게요. 이 퍼프린젠스 식중독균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퍼프린젠스 식중독균은 공기가 없는 조건에서 잘 자라고 열에 강한 아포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일반 식중독균과는 달리 충분히 끓인 음식이라도 다시 증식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자, 참고로 이 아포란 퍼프린젠스나 바실루스 세레우스 등의 세균이 뭐 고온, 건조 등 생존하기 어려운 환경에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아포 형태로 휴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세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이 아포에서 깨어나서 다시 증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국이나 고깃찜 등을 대량으로 끓이고 그대로 실온에 방치를 하면 손 내부 음식물은 공기가 없는 상태가 되고 실온에서 서서히 식게 되면 가열 과정에서 살아남은 퍼프린젠스 아포가 깨어나서 다시 증식해 식중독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자, 봄철 퍼프린젠스 식중독 발생률이 높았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총 마흔여섯 건의 식중독 사고로 천오백팔십사 명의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한 삼월에서 오월에만 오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스물네 건, 칠백칠십일 명이 봄철에 집중 발생했습니다. 퍼프린젠스 식중독 발생 장소로는 음식점이, 또 발생 원인으로는 돼지고기 등 육류 음식으로 인한 식중독이 가장 많았는데요. 자, 봄철에 퍼프린젠스 식중독이 특히나 많은 이유는 기온이 낮은 아침이나 저녁에 조리를 한 후에 기온이 올라가는 낮까지 실온에 그대로 방치를 하는 등 주의를 기울이지 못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때문에 퍼프린젠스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알아두실 사항이 있는데요. 자, 가장 먼저 음식을 완전히 익히고 일 분 이상 중심온도 칠십오 도 이상에서 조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끓인 후에는 차가운 물이나 얼음을 채운 싱크대에서 산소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규칙적으로 저어서 식혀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리된 음식은 먹기 전까지 가급적 여러 개 용기에 나눠 담고, 따뜻하게 먹는 음식은 육십 도 이상에서, 또 차갑게 먹는 음식은 오 도 이하에서 보관합니다. 자, 참고로 뜨거운 음식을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냉장고 내부 온도가 올라가서 보관 중인 다른 음식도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식혀서 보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두 시간 이내에 섭취를 하시고요. 남은 음식은 냉장 혹은 뭐 냉동 보관을 했다가 드실 때는 독소가 파괴되도록 칠십오 도 이상에서 재가열한 후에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식약처는 퍼프린젠스로 인한 식중독은 음식 조리 혹은 보관 시 주의를 기울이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므로 급식소나 대형 음식점 등에서는 조리식품 보관 방법, 보관 온도를 준수해 줄 것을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건강톡톡이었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